한, 이,
이, 도, 냥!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비에스랑 한입토익 특집 어, 육 개월 동안 이 한입토익을 함께해 주신 한입 식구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름하여 한솥밥 파티! 안녕하세요. 한입토익 엠씨 소혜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비에스 아나운서 용경빈입니다. 어, 소혜 씨, 우리 말이죠. 오늘 특집 방송 이름이 왜 한솥밥이에요?
음, 저희가 한입토익으로 영양만점 한입 매일매일 먹었잖아요.
네. 음. 그랬죠.
육 개월간 먹었으니까 가마솥 한솥 정도는 되지 않을까요?
음. 어, 정말 육 개월 동안 우리가 한솥밥을 함께 먹었으면 이 정도면 우리 이제 식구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맞죠.
그쵸?
네.
네.
그래서 한입토익 특집 콘셉트가 한솥밥입니다.
네. 음. 어, 한솥밥.
네.
여러분 이해하시겠어요? 왜 한솥밥인지? 네, 좋습니다. 다 이해하셨대요.
어, 네.
네.
<laughs> 오늘부터 삼 일간 특집 방송으로 꾸며지는 이비에스 한입토익 꼭 본방사수 해주세요.
<laughs> 네. 더 강하게 해볼까요?
네. 사수 해주세요.
본방사수 해주세요, 여러분. 네, 좋습니다. 오늘은 엘씨 파트를 가르쳐주셨던 김태우 그리고 김진영 선생님을 자리에 모시고 재밌는 얘기 지금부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우리가 좀 보여드릴 게 하나 있죠?
네, 그렇습니다.
네.
상상을 뛰어넘는 특별한 장소에서 펼쳐지는 신개념 토익 강의. 한입토익 최고의 순간 엘씨 베스트 오. 지금
함께 보시죠. <laughs>
틀에 박힌 영어 강의는 가라. 기상천외한 장소에서 펼쳐진 신개념 토익 강의. 이비에스랑 한입 토익 엘씨 베스트 오. 영하 칠 도 극한 추위에서 문제를 맞춰야 탈출할 수 있다. 극한 토익 삼 회 아이스 뮤지엄 편. 핑크 상어 소혜가 나타났다. 김태호 엘씨씨에프의 깜찍한 상어춤까지. 삼십 회 아쿠아리움 편.
차렷, 경례.
소혜와 같은 반에서 토익을 공부한다면 치킨이 걸린 숨막히는 대결 오십사 회 한입 학교편.
푸른 일원, 새로운 것을 하.
무심한 듯 귀여운 의상에 멋스러운 선글라스 장착. 게다가 기내에서 엘씨 공부하는 센스까지. 육십육 회 한입 항공편.
한입토익 촬영 사상 가장 많은 인파가 몰린 다이나믹한 현장. 시청자 여러분의 뜨거운 관심을 느낄 수 있었던 구 회 신촌 젊음의 거리편. 지루한 칠판 강의 no no! 생생한 현장에서 배우는 라이브 토익. 시청자 여러분이 꼽은 엘씨 라이브 토익 최고의 순간을 지금 뽑아주세요.
여러분, 가장 재밌었던, 유익했던, 기억에 남는 방송편은 어떤 게 기억에 남으세요? 손 들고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네. 아, 신촌에 나갔을 때, 신촌에 나갔을 때, 어, 또, 네.
또, 또 있나요?
면접 봤을 때, 어, 소혜양 격하게 반응하는데요.
아! 네.
<laughs> 어, 우리 소혜양에게 또 물어보지 않을 수 없죠. 소혜양에게는 어떤 편이 제일 재밌었습니까?
음, 저한테는 한입토익 매회가 베스트였습니다.
음. 아, 여러분. 정말 한 편 한 편이 너무너무 소중했다고 저한테도 얘기를 했었어요, 아까. 그쵸? 네. 어, 이비에스 한입토익 특집 한솥밥 파티. 오늘은 엘씨 특집이니까 엘씨 셰프님들, 엘씨 강사님들을 이 자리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김태우, 김진영 셰프님과 함께하는 단짠 단짠 토익 토크! 지금 시작합니다.
시작합니다. <laughs> 이제 영상으로 우리가 한입토익 최고의 순간 같이 보셨잖아요. 그쵸?
네네네.
네, 보셨는데 한입토익의 차이점? 가장 큰 장점? 뭐라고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요즘에 전체적으로 이제 뭐 토익뿐만 아니라 다른 공부도 많이 하시겠습니다만 좀 짧게 공부하는 게 전체적인 트렌드인 것 같아요.
네. 예.
그래서 십 분을 넘기지 않게.
그렇죠, 그렇죠. 음.
그런데 이제 일반 회화나 이런 거는 그런 게 많지만 토익 같은 수업 영어는 그렇게 공부하기가 조금 어려운 게 많았는데 한입 토익이 새로운 지평을 열지 않았나.
음. 네. 어, 새로운 지표.
아, 그렇게 자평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공감하십니까?
<laughs>
네, 공감하시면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어, 그럼 얼마나 잘 먹었는지 한번 소화 테스트 해볼까요?
음. 그럼요. 배탈 나지 않았나?
네.
소화 잘 됐나? 한번 테스트하는 특별한 순서를 준비해봤습니다. 이름하여?
한입토익 애청자는 나야 나, 나야 나. 네, 여기 오신 방청객 분들 중 정답을 아시면 손을 이렇게 들어주시면 되고요.
음. 네.
누가 먼저 손 드는지 제가 지켜보겠습니다.
소혜양이 꼭 잘 지켜보고 계시다가 얼른 선택해주세요. 문제 주시죠.
What is the most memorable filming location of 한입 토익?
As for me, I remember the Multicultural Museum. It was like traveling around the world. And you?
The aquarium. So it taught me how to do the shark dance. It was a very different experience.
You were very good at dancing. How about if we are shoot at a dance studio?
Oh, I don't think so. Uh, dancing is not my cup of tea.
I'm sure Sohye will teach you well.
I'm sure she will, but um, I have two left feet, uh, so um, I'm a terrible dancer, so I don't think I'll be able to follow her.
한입 토익의 촬영 에피소드를 저희가 이제 좀 어, 토익 유형으로 좀 바꿔봤는데 우리 소혜 양이 문제를 멋지게 한번 읽어주시죠.
네.
네.
What problem does the man have? 라고 하셨습니다.
네. 자, 손을 들으시는 분께 바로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손 들어주시죠. 네. 와. 여기 다 실력자만 오신 것 같아요, 오늘.
좀 위, 위협적인데요?
소혜 양. 네.
<laughs>
이 펭귄 마스크와 옷을 입고 계신
네. 말씀해 주시죠.
답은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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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s not a confident dancer.
와, 발음 좋네요.
오.
정답 맞나요, 선생님?
정답 맞습니다.
정답, 네, 맞습니다.
이야. 왜 C로 선택을 하셨는지.
아까 왜냐면 이제 서로 이제 뭐 얘기하다가 먼저 이제 하시는 말씀이 뭐 소혜한테 뭐 댄스 배워보는 게 어떠니까 아, 나 본인은 나, 나는 춤 못 춘다, 배워도 안 된다, 너무 terrible하다 이래가지고 답은 C입니다.
네. 음. 어, 선생님 맞습니까?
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정확합니다.
정답을 정확하게.
네.
오, 네, 소양 들고 있었군요.
오,
야,
네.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좋습니다. 두 선생님을 이제 보내드리기 전에 한 가지 좀 여쭤봐야 될 게 있을 것 같아요. 뭘까요?
음, 선생님께 마지막으로 레시피 하나 더 부탁드려도
네.
아,
될까요?
그러니까요.
그 듣기를 공부하실 때 일단은 아는 양을 많이 늘리는 게 중요하다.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뭐 듣기만 많이 하면 뭐 듣기가 될 것 같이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시지만 어휘나 표현을 모르면 그건 백 번을 들어도 모르는 거죠.
음.
그래서 아는 양을 넓히는 것, 그리고 아는 양을 넓힐 때는 어, 듣기 공부할 때는 반드시 이제 직접 발음을 해보면서 그게 어휘든 표현이든 이렇게 공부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좀 시끄럽게 아, 이렇게 <laughs> 공부를 하시는 게 좋다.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고.
와,
네, 굉장히 유용한 말씀을 해주신 것 같아요. 그렇죠? 역시 아는 만큼 보인다는 얘기가 있듯이, 그죠? 아는 만큼 들린다.
네.
네.
네, 이 점도 좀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계속해서 우리 김진영 선생님도 가시기 전에 마지막 레시피 하나 전해주시죠.
저는 시험장에서 여러분들에게 꼭 당부드리고 싶은 게 하나 있는데 미련을 버려라.
네. 아,
우리는 앞 문제를 못 풀면 그 앞 문제에 집착하기 때문에 그 뒤에 나오는 문제를 못 푸는 경우가 진짜 많으시거든요. 근데 엘씨는 정말 타이밍 싸움이에요. 그래서 그 다음 문제가 나오기 전에 바로바로 내가 문제를 풀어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우리 미련은요 정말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정말 쓸데없는 거거든요. 지나간 건 잡을 수 없으니까 못 들은 거는 못 풀어요. 그러면 그 다음 문제에 빨리 집중해서 다음 문제를 풀어가셔서 전체적인 점수를 관리하시는 게 토익이라는 시험은 중요하거든요.
네, 어, 시험에 대한 아주 또 유용한 레시피를 공개해 주셨어요.
와,
아, 요점이 딱 박힌 어, 두 레시피를 전해주신 선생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시청자 여러분과 함께하는 한솥밥 특집으로 꾸미고 있습니다. 이비에스랑 한입토익. 여러분 맛있게 드셨나요?
네, 좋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는 알씨, 김정훈, 이명진 셰프님과 함께하는 특집이 방송됩니다.
음.
꼭 본방사수 해주세요.
네, 본방사수 안 할 수가 없겠네요. 그렇죠, 여러분? 네, 좋습니다. 자, 그런데 소혜양, 우리가 이렇게 끝내면 안 되잖아요.
네.
그쵸? 우리 한입토익의 공식 클로징 멘트 있죠?
네, 그럼 다 같이 외쳐볼까요?
자, 이비에스랑 한입토익 냠!
한입토익 냠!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우!
한, 이,
일, 도, 냠!